음. 안녕하세요. 페퍼민트 쿠키입니다. 오늘은 제가 이 인생과정 그림 마저 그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신생아까지만 그렸거든요. 저 좀 못 그렸네요. 이 여자애입니다. 남자애 아닙니다. 자, 그러면 다시 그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머, 어머. 제가 러닝을 지금, 아, 이 러닝이라고 해야 되나? 러닝이라 해야 되지. 어쨌든, 그리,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 친구, 제 친구 예비 닉네임으로 부르겠습니다. 지금 이름 부르면 약간 그러니까. 음? 자, 이, 얘, 얘, 예비 닉네임은, 이 아이의 닉네임, 예비 닉네임은, 뭐더라?
몰라, 기억 안 나.
소다, 소다 캔디입니다.
네, 안녕하세요.
소다 캔,
<laughs> 스노캔디입니다. 이렇게 소개하나?
응, 이렇게 해야지.
예. 저도 곧 있으면 만들 거예요. 아마도. 어머, 이 손이 너무 큰지마.
잠시만. 자, 나 일단 그림 그릴게.
큰지마.
너가 약간, 약간 방송 조금만 하고 있어봐.
이게, 얘는 페퍼민트 쿠키고, 저희 친구 사이다 민트님이 또 있거든요. 사이다 민트님은 구독 아마 다들 아실걸요?
응, 걔는 구독이 백이 넘었어.
근데 걔는 이제 이름을 밝혀서, 이름 밝히는 게 별로 좋은 게 아닌 거. 응.
이름 밝혔어?
응, 걔 이름 밝혔어.
그래? 걔 이름 바뀌었대?
밝혔을걸? <laughs>
어쨌든 저는 그림에 집중하도록 하겠습니다. 너는, 너는 아루랑 같이 놀면서 막 하고 있어. 아루 귀요미송 해줘봐.
야, 그, 근데, 아루가,
응. 아니면 아루 갖고 막 이렇게 흔들어봐. 아루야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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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루. 아, 아, 아루가 강아지인데, 소개?
상관없어.
음, 근데, 페퍼민트 쿠키님이랑,
아루 또 나와. 싫어? 알았어.
이렇게, 저, 저하고, 구독 많이 해주세요.
너는 아직 아이디도 없잖아.
만들 거예요. <laughs>
이 녀석이. 이 녀석이, 이 녀석이.
만약에 제가, 어? 녹화 중인데?
왜 이래?
몰라. 응.
<laughs> 야, 봐봐.